감사합니다. 네, 나와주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어떻게 공연 재밌게 잘 보셨나요?
네.
네, 저희도 공연하면서 여러분들 호흡 한 명 한 명 따라가면서 잘 공연 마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연극의 묘미죠? 포토타임 한번 가져볼까요? 네, 이쪽부터 이쪽까지 이제 저희를 추억으로 예쁘게 담을 수 있게 사진 찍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. 네, 이렇게 찍어주신 사진들이 도대체 어디로 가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네, 개인 소장도 좋지만요. 이제 각종 SNS나 블로그에 저희를 올려주시면은 저희 배우들한테 진짜 큰 힘이 되거든요. 꼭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썸데이 티켓 못 받으신 분들께서는요, 이제 올라가시는 길에 예매처에 후기 작성해주시고 별점 5점 만점과 함께 좋은 말씀 이렇게 많이 작성해주시면요, 저희가 이제 올라가는 길에 확인 후에 썸데이 티켓 무료로 이렇게 나눠드리고 있어요. 그러니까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썸데이 진짜 너무 재밌거든요. 꼭 한 번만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. 아, 한 번만 말 잘못했네요. 두 번이고 세 번이고 많이 봐주세요. 네. 그러실 수 있으시겠죠?
네.
네, 감사합니다. 아무쪼록 여러분들 하시는 일들 모두 다 잘 되셨으면 좋겠고요. 항상 꼭 늘 행복하시길 바랄게요. 진심으로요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연극 은밀한 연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